정답!
고릴라.
고릴라 딩동댕 정답입니다.
어, 코뿔. 응.
코뿔소? 이건 소인가?
점프, 점프, 점프.
물소, 물소. 아, 맞아. 이거 코뿔소. 이게 물소야, 물소.
풀소, 풀소.
물소. 맞아. 이거 뭐 하마 어디 있습니까?
응.
하마, 하마 찾아보세요.
여기.
와, 서원이 정답입니다.
하마 영어로 뭐야?
하마?
<laughs> 사줘.
어, 다시.
사줘.
아니야, 서원이 저게 뭐지?
하마 영어로 뭐야?
독수리 같은데?
맹땅
어, 독수리 같은데? 이건?
얼마?
이건 뭐지?
이렇게.
미어캣 정답입니다.
와, 미어캣.
캥거루.
캥거루? 어, 진짜요?
치타.
치타? 와, 잘한다. 또, 이게 뭐야?
앵치로. 응, 앵치로.
<laughs> 네, 다음.
네.
자, 짜잔. 이제, 여기서 바다코끼리 어디 있을까요?
음.
바다코끼리가 어디 있나?
여기. 여기.
와, 둘 다 맞았습니다. 서원이 알아. 동시에.
바다코끼리 영어로 뭐야?
이거 몰라.
몰라.
바다코끼리?
범고래 어디 있을까요? 범고래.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범고래. 아, 맞습니다.
바다코끼리. I think
맞았습니다.
여기 있잖아.
walrus.
뭐, 맞았습니다.
Walrus.
물개
월루스 아니야?
Walrus 맞아.
찾아보세요. 물개가 어디,
펭귄.
바다코끼리.
펭귄 맞습니다.
물개.
물개 잘했습니다.
짜잔.
이거 뭐예요? 이게 뭐야?
이, 이게 또 물개.
이게 물범, 물범.
물범.
부엉이가 어디 있었죠? 부엉이.
물롱이. 예.
음, 맞았습니다. 하얀색 부엉이네요. 와, 북극곰 어디 있을까요?
여기 눈토끼.
북극곰. 와, 눈토끼 정답입니다.
유영토끼.
여우.
우.
이거 맞아, 정답입니다.
우.
울프 아닙니다. 여우입니다.
저, 여 아니거든.
아, 북극여우. 북극여우야.
북극여우거든.
음, 맞아.
늑대야, 늑대.
아니야.
늑대
<laughs>
늑대 맞아.
아니거든.
아니.
여우야, 봐봐. 저 여우 봐, 봐봐.
늑대 맞아.
확인해. 여기 봐봐. 몇 번이야?
아요. 아, 그렇구나.
칠 번. 맞지?
응.
여기 칠 번 맞지요? 칠 번.
응.
뭐, 뭐라고 써 있어요? 칠 번.
북극여우.
여우 맞잖아. 북극의 여우는 귀가 짧아, 작아.
음.
에디는 귀가 길어.
맞아요. 아이디 여우. 보통 여우는 귀가 조금 긴데, 북극 여우는 귀가 짧고 늑대같이 생겼어?
네.
어, 근데 여우야.
애기는 내가 늑대같이 생겨서 울프라고 말했어요.
애기는 귀가 길지, 여우야. 애기가 여우. 울프는 늑대. 오, 늑대 울음소리 어떻게 하지?
늑대가 나타나 후!
맞아. 서원아, 늑대 울음소리 해봐.
늑대가 나타나 후!
우.
야, 이렇게 아니거든. 아니, 후라고 말해. 늑대가 나타나 후!
어, 나타나? 우.
야, 따라하지 말라고.
<laughs>
늑대가 나타나 후!
우.
야, 따라하지 마. <laughs> 저.
<laughs> 그 서한이는 소가 어떻게 울지? 소?
늑대. 아, 이거 아기 펭귄 아니야?
소때 울, 소 울음소리. 늑대가 <laughs> 아, 그런 것 같은데?
아빠, 이거 아기 펭귄 아니야?
맞아, 아기 펭귄이.
여기 엄마 뱃속에 태어난 우.
앙땅. 오, <laughs> 늑대가 나타나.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확인해.
어떤 거, 어떤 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몇 번이야? 펭귄 같은데?
녹대 안다.
얘가 나타나.
우.
오.
이거, 이거 없네.
오.
아빠, 이거 없네.
아, 아니, 펭귄 똑같아요. 펭귄, 아기야, 베이비 펭귄. 이게 엄마 펭귄, 베이비 펭귄. 그래서 없는 거야. 펭, 똑같은 펭귄이야.
무한의 펭귄.
서한이 펭귄, 아기 펭귄, 아, 아기 펭귄이니까 서한이가 아기니까 맞네, 서한이 펭귄.
선이 펭귄 아니거든. 아라 펭귄.
아, 어린이 펭귄이라고?
자.
아라는 어린이니까 그럼 어린이 펭귄.
아니, 내가 키가 컸어.
맞아, 키가 커서.
뽀비도, 뽀비도. 그리고 내, 내 펭귄이라고.
와, 아라는 공주네. 왕관을 썼으니까 왕비다, 왕비.